여러분들 경매 투자하다 보면은 초보자분들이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명도일 거예요. 명도. 그래서 저도 처음에 낙찰받은 다음에 그 집에 갔어. 초인종을 딱 누르는데 제발 안 나왔으면 하는 바람에 그런 생각을 했는데 되게 두려워. 문 앞에 가는 것도 두렵고 가서 초인종 누르기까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조금 두려움을 없애면서 명도를 할 수 있는 꿀팁이 한 몇 가지 있는데, 첫 번째 뭐냐면 대면을 하지 않는 거야. 가서 초인종 누르고 얼굴 보고 얘기하는 게 두렵잖아. 안에서 누가 나올지 모르잖아. 이런 조폭 아저씨가 나올 수도 있고 이상한 사람이 나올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내가 낙찰을 받은 사람인데 이게 법적으로 잔금을 치면은 그때부터 소유권이 이제 내 거가 되니까 그 점유자께서는 나가주십사, 이제 그런 내용을 법적 조항이랑 이런 걸 정리를 해서 A4 용지 한 장에다가 그렇게 딱 정리를 해가지고 문 앞에 붙여놓고 연락처를 남겨놓고 와. 근데 이제 마냥 그렇게 하면은 연락이 안 올 수도 있잖아요. 일단은 그 정리를 하는데 우리 A4 용지에 편지 쓰듯이 이렇게 안 하고 저는 궁서체로 했어. 공문처럼. 그 궁서체로 하면은 뭔가 국가기관에서 막 하는 그런 느낌 나게 문서를 좀 만들었고, 마지막에도 그냥 뭐 낙찰자 누구 뭐 이게 아니고 주식회사 뭐뭐뭐 거기에 이제 법인인감 찍고 그 다음에 내 이름을 적은 게 아니고 거기에 명도 담당 누구누구 부장 이렇게 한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낙찰받은 사람이 굉장히 기업형이다, 굉장히 공신력 있고 큰 조직이다, 이거를 나는 굉장히 어필했던 거야. 그래서 문서도 그렇게 쓰고 주식회사 어디 명도 담당자 내 번호 적고, 사실은 1인 기업인데 그렇게 하면은 전화가 와. 전화로 몇 번 통화한 다음에 만나면 그건 수월하잖아. 누군지도 알고. 그 다음에 전화로 하는 거면은 조금 대면하는 것보다는 좀 그래도 쉽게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협상을 하지. 얼마 주면 나갈래? 언제까지 나갈래? 그 다음에 집 내부 좀 보여줄래? 언제 한번 찾아뵙겠다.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 돈을 달라고 하거든. 이제 협상하다 보면은 언제까지 나가달라, 명도비는 그냥 얼마 정도 해서 협의를 하자. 유리한 거는 내가 얘기를 해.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쪽에서 좀 세게 나올 때가 있어. 아, 명도비를 더 달라든가 나는 배째라든가 뭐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 당장 내가 답변을 하지 않고 내 뒤에 대표이사를 만들어. 그래서 대답하는 책임을 회피하는 거야. 아, 이거 명도비 좀 더 주면 안 돼요? 그러면은 당장 답변하기 곤란하잖아. 그러면 아, 그거는 제 권한이 아니다. 아, 우리 대표님한테 물어봐야 된다. 그럼 대표님 지금 뭐 부동산 막 이런 사업하는 분인데 저는 이제 명도만 계속 하는 분이고 대표님한테 물어보고 알려주겠다. 그런 식으로 하고 법원에서 만날 때가 있어. 그 점유자를. 그 명도 확인서를 우리가 도장 찍어줘야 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명도 확인서를 찍어줄 때도 굉장히 바쁜 척을 많이 하지. 막 얘기하다가 아, 나 또 명도하러 가야 된다고. 할 거 없는데 괜히 회사 복지 가야 되는데, 그럼 그분은 어떤 이미지를 갖냐면 아, 이거 완전 경매꾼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오히려 이런 거 이렇게 처리하시라고 알려주면서 하면은 좀 내 편을 만들어가면서 그렇게 하면은 원만하게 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그 집을 보러 내부 들어갈 때도 부동산이나 인테리어 사장님을 같이 데리고 가. 데리고 가서 마치 회사 사람인 것처럼. 그래서 굉장히 나를 그 1대1 개인이 아니고 큰 조직인 것처럼. 그리고 내 뒤에 최종 의사 결정권자가 있는 걸로 이렇게 해버리면 불리한 협상을 할 때는 그 사람한테 넘기고, 유리한 거 할 때는 내가 얘기를 해버리고. 그래도 거기 있는 분들이 서민분들이 대부분이거든. 그러니까 기업이나 조직에서 이렇게 왔다고 하면은 일부러 기죽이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내가 협상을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 나 스스로도 힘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좀 좋은 팁일 것 같아요. 여러분들 한번 경매든 신축이든 한 번을 해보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한 번을 해보는데 입찰장까지 가는 게 1고비, 가서 낙찰 받는 게 두 번째 고비고, 명도하는 게 또 세 번째 고비예요. 그래서 명도까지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. 그냥 수리하고 임대 놓고 팔고 이런 거는 일반 부동산 투자랑 똑같으니까 거기까지만 딱 해놓으면은 두 번째, 세 번째는 굉장히 수월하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법적 조항이나 이런 거 어떻게 하나요 하는 것도 서점 가가지고 경매책 한 두세 권만 읽으면 거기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거 읽어보고 해도 점유자가 그것도 다 몰라. 내가 유튜브에서 막 떠들어도 알아? 모르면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자신감 있게 하는 게 중요하지. 아무튼 오늘 영상 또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